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렛플입니다. 어, 지금 보시는 코스튬은 오늘 나온 신규 코스튬인데요. 네, 제 머리 색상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죠. 음, 교복이고 예전에도 교복이 나왔었는데 어, 이번에 또 새로운 교복이 나왔어요. 많은 분들이 좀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어, 저는 일단 세이비어 것만 구매를 했고요. 어, 뭐 비용에 따라서 효과가 좀 다르기 때문에 어, 본인이 직접 잘 판단을 하시고 네, 거금을 쓰실지 아니면 저처럼 소액만 투자를 하실지 네, 확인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좀 중요한 패치가 있었기 때문에 그것과 관련돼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려고 네, 영상을 녹화를 합니다. 자, 도감에 들어가 볼게요. 자, 부관 도감인데 지금 부관의 훈장 점수가 이제 추가가 됐어요. 네, 천백팔십 점 이상이 되면 새로운 네, 옵션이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어, 어떤 옵션들을 좀 미리 챙겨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저도 사실 아직 자세히 보진 않았기 때문에 어, 영상을 찍으면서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나즈리엘이고요. 치명 확률 이십 퍼센트가 증가가 돼요. 그런데 이제 나즈리엘 같은 경우에는 스턴 부관으로 사용을 하지만 크게 많이 쓰지는 않습니다. 물론 뭐 특정 컨텐츠에서 에키노스라든가 특정 컨텐츠에 사용을 하긴 하지만 어, 이렇게 치명 확률이라든가 자, 바로 아래에 있는 루신다처럼 중독 적중력 이렇게 있죠. 네, 요런 것들은 사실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나즈리엘처럼 치명 확률 같은 경우에는 어, 직접적으로 나즈리엘이 주는 데미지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토벌에서 네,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어, 현재로선 그래요. 나중에 가서 이제 부관이 엄청 강해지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적중력이 최고의, 네, 최고의 옵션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루신다가 적중력이 올라갔죠. 중독 적중력이 올라간다고 하면 어, 경쟁전이라든가 어떤 컨텐츠를 진행할 때 네, 독게이지가 좀 더 많이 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아래에 이제 카렌을 보시면 카렌도 기절 적중력이에요. 네, 적중력이라는 거는 사실 카렌은 기절 부관으로 사용을 하진 않죠. 많이 하진 않아요. 그렇지만 가끔 가다가 특정 컨텐츠에서 쓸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적중력이 올라가 있는 부관들을 위주로 먼저 좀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로빈 같은 경우에는 출혈 적중력이 올라가 있죠. 이것도 정말 좋은 거죠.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토벌을 돌 때 어, 반복적으로 작업, 작업을 하실 때는 더크를 가지고 많이 작업을 하실 텐데 네, 그래서 적중력이 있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보시면 레이디 그레이 치명 피해 십오 퍼센트. 자, 이런 거는 크게 도움이 되진 않는데 어떤 때 도움이 되냐면, 자, 우리 일반적으로 사냥을 할 때는 레이디 그레이를 뭐 공격 부관으로 많이 사용을 하지 않지만 어, 부관전, 네, 부관전 같은 데서는 그래도 레이디 그레이를 쓰시는 분들도 꽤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레이디 그레이의 치명 피해 옵션은 딱히 뭐 다른 곳에 쓰인다기보다는 부관전에서 쓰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래로 내려가 보시면 메테오라 화상적 중력이 이가 올라가고요.
자, 기, 기절과 함께 화상으로 쓰이는 메테오라인데 사실 뭐 기절 부관이라고 보기는 좀 그래요. 네, 화상 적중력을 이용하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고, 어, 경쟁전에서 간혹가다 쓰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네, 아직 화상으로 인해서 메테오라가 떡상이 될 거다라는 생각은 크게 들지 않습니다. 자, 아래쪽을 보시면 니키, 니키고요. 모든 피해 감소 십 퍼센트, 이거는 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니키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은 컨텐츠에서 쓰이지만, 어, 제가 이제 여러분들 거를 데스 실시간을 하다 보면 니키가 좀 많이 약해서 맞아 죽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네, 그런 경우에도 도움이 될 것 같고, 부관전에서 니키는 꼭 필요하기 때문에 모든 피해 감소 십 퍼센트는 굉장히 좋은 옵션 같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시면 레이디 테라 화상 적중력이 플러스 이가 되는데, 사실 레이디 테라 같은 경우에는 화상 부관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네, 둔화 부관이라고 할 수도 없고 조금 애매하죠. 네, 어떤 취약을 걸어주는 부관 쪽으로 좀 더 접근을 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어, 레이디 테라의 화상 적중력 이는 큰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자, 레이븐 같은 경우에 치명 피해 십오 퍼센트인데 레이븐은 공격 부관으로 쓰진 않죠. 네, 부관전에서 쓰지를 않고 토벌에서도 뭐 공격력을 기대하기는 힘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우선적으로 키워야 할 부관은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토냐. 자, 요즘에 경쟁전에서 굉장히 핫하게 네, 사용을 많이 하고 있는 토냐인데 빙결 적중력이 올라감으로 인해서 아무래도 한 방 맞았을 때 빙결이 걸릴 수 있는 확률이 더 올라가겠죠. 물론 플러스 이라는 적중력 상승이 엄청나게 큰, 네, 그런 건 아니지만 어, 없는 것보다는 훨씬 더 나은 거기 때문에 토냐를 주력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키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근접 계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기간틱은 치명 피해 감소 십오 퍼센트인데 기간틱을 정말 많이 사용하는 컨텐츠가 뭐가 있나요? 네, 확 떠오르는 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네, 급한 건 아니다. 그리고 투맨 모든, 어, 치명 피해 확률, 치명 확률 이십 퍼센트 증가인데 이것 또한 투맨을 공격 부관으로 쓰는 네, 컨텐츠는 거의 없죠. 그렇기 때문에 급하지 않다. 자, 밑에 있는 필리파 브레이크 피해 증폭. 자, 브레이크 피해 증폭이라고 하는 거는 필리파가 브레이크 데미지를 줬을 때 증폭이 되는 데미지를 말하는데, 사실 뭐 필리파를 뭐 공격 부관으로 쓰진 않죠. 네, 스턴 부관으로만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것도 급한 건 아니다. 현 시점에선 급한 건 아니다. 자, 그리고 아케인 같은 경우에 감전 적중력이 이가 올라갔어요. 자, 아케인은, 어, 솔라에 비해서 좀 사용하기가 좀 애매해요. 그런데, 어, 좋은 점이 뭐냐면 솔라 같은 경우에는 스턴 부관이고 아케인은 다운 부관이에요. 낫과 함께 사용한다면 아케인이 더 좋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저도 아직 실험을 해보진 않았는데, 네, 이 감전 적중력 이가, 어, 솔라보다 더 도움이 될지는 네, 아직 장담은 못하겠습니다. 자, 아래로 내려가 보면 파두가 나왔어요. 파두는 공중 피해 증폭 이십 퍼센트, 역시나 네, 부관전에서 사용을 안 하고 토벌에서도 딱히 뭐 에어 부관으로만 쓰지 데미지를 줄 수 있는 부관은 아니기 때문에 급한 건 아니다. 자, 티키 치명 피해 십오 퍼센트. 자, 티키도 데미지를 줄 수 있는 부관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크게 네, 기대할 건 없다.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 발레인인데, 자, 발레인은 굉장히 중요하죠. 부관전에서 발레인이 없으면 네, 승률이 굉장히 낮고요. 발레인의 강화 상태가 약하다면 아무래도 승률이 나올 수가 없겠죠. 생명력 증폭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거는 부관전을 진행하시는 분들이라면 네, 급하게 키우셔야 할 수 있는 네, 그런 옵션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면 아이나르. 아이나르는 방어력이 올라갔는데 아이나르를 부관전에서 사용하는 분들도 있긴 있어요. 그렇지만 토벌에서 아이나르의 방어력이 크게 효과를 발휘할 만한 건 없죠. 자, 아래를 보시면 케일린입니다. 케일린은 자, 치명 저항이에요. 그러니까 케일린을 사실 경쟁전에서 요즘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치명 저항이 올라간다고 해서 케일린의 네, 어떤 뭐 공격 효과가 더 올라가는 건 아니죠. 케일린이 피해를 입는 건 아니기 때문에 경쟁전, 아, 기사전, 기사전에서 사용하시는 분들, 부관전이죠, 부관전. 자, 부관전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케일린의 치명 저항을 올리면 좋겠지만 아닌 분들은 그다지 뭐 급한 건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서포트 계열 남았습니다. 자, 라리카 치유 증폭 십 퍼센트예요. 자, 라리카가 사실 경쟁전에서 좀 활용을 해보려고 좀 시도를 하고는 있는데 이 치유 증폭 십 퍼센트가 큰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은 못하고 있습니다. 어, 뭐 사실 데미지를 주기 위해서 라리카를 데려가는 거는 거의 뭐 올킬을 포기하는 것과 같-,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 치유 증폭 십 퍼센트는 그다지 네, 큰 효과는 아닐 것 같고, 자, 테오 같은 경우에는 전낫을 사용한다거나 아니면 또 따-, 다른 낫을 사용할 때도, 그리고 뭐 번개 스카이락을 사용한다거나 할 때 많이 쓰이는데 적중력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거는 확실히 네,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 아, 마지막은 아니네요. 솔라. 솔라가 지금 감전 적중력이 올라갔는데 이게 아마 제일 떡상이 아닐까 싶어요. 솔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굉장히 까다로운 부관인데 적중력이 올라간다는 거는 계속해서 네, 번개 데미지를 입는 경쟁전 상에서는 번개 게이지가 빨리빨리 차기 때문에 이거 좀 괴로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솔라를 방어군으로 이제 형성하고 있는 부-, 분들께서는 빠르게 키워놓으시면 큰 도움이 될 거고요. 자, 루드밀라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 피해 감소가 십오 퍼센트가 늘어났는데 이건 뭐, 뭐 지극히 필요가 없다라고 <laughs> 생각이 드는 네, 그런 옵션이죠. 루드밀라 같은 경우에는 부관전에서도 안 쓰이고 토벌에서도 사실 루드밀라가 맞아 죽는 일은 거의 없거든요. 힐을 워낙 많이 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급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신규 부관들의 네, 어떤 이런 적중력이라든가 새로 생긴 옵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제가 보기에는 솔라의 감전 적중력 이가 제일 네, 시급한 게 아닌가, 빨리 키우시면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신규로 업데이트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봉인된 초월석 교환을 하는 창에 가보시면 맨 아래쪽에 이렇게 전설 초월석 교환이 있어요. 그러니까 카르마 초월석과 전봉초를 따로 교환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위쪽에서는 이렇게 전설 초월석을 봉인된 초월석으로 바꿀 수가 있고, 아래쪽에서는 이렇게 전봉초를 카르마 전봉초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전설 카르마 초월석은 사실 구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거의 랜덤이기 때문에 어, 카르마가 굉장히 네, 유용한 네, 어떤 전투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그런 옵션이기 때문에 아마 육 초월을 못하신 분들은 이걸 이용하셔서 하는 것도 굉장히 네, 유리한 방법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올렸는데 좀 이런 새로운 업데이트랑 신규 컨텐츠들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지금 굉장히 헌태기가 와 있기 때문에, 어, 많이 힘든데 네, 여러분들도 네, 즐겁게 게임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